집중력이 많이 떨어지게 돼요. 에이디에이치디처럼 막 정말 산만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학생인 경우에는 성적이 실제로 떨어진다고 해요. 예를 들면 수능 날 때 삐끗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어릴 때 비염 치료를 한다는 게 부담스럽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소아비염을 방치하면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나요? 저희 사촌 동생이 콧물이 많이 나가지고 소아과에 갔더니 코감기약을 처방해주더라고요. 비염은 아닐까 하고 걱정돼서.
그게 코감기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괜찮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콧물이 줄줄줄 난다. 이거는 무조건 코감기예요.
어릴 때 비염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아요?
제일 쉬운 거는 코감기가 걸렸을 때 잘 떨어지지가 않거나 아니면 떨어지자 말자 바로 다시 걸리거나, 그러니까 되게 자주 걸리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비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장 정확한 거는 사실 내원하신 게 제일 정확해요. 정말 코감기만 뚝 있는 애들도 있고, 코감기에 걸렸고 또 비염까지 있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뜻이 코가 약해진 상태에서 코감기까지 계속 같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코 내시경을 보면 딱 나타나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내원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근데 어린아이가 이렇게 내시경 하는 거는 괜찮아요?
생각보다 아이들이 잘해요. <laughs> 난리치는 애들은 한 다섯 명 중에 한 명 정도?
어.
그런데 비염도 유전인 거예요?
유전이라고 보진 않아요. 근데 유전이라고 보기보다는 환경 문제라고 보고요. 같은 가족이라고 하면 비슷한 환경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비슷하게 코가 약해졌다라고 봅니다.
그 어릴 때 비염 치료를 한다는 게 사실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소아비염을 방치하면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나요?
정말 많아요. 우선은 <laughs> 소아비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안타까운데, 첫 번째가 짜증이 많이 나요. <laughs> 아이가 예민해져요. 그 이유가 비염이 있으면 잠을 깊게 못 자니까 계속 아이는 피곤한 상태고, 계속 피곤하니까 칭얼칭얼 거리게 되고 되게 예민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콧물이 잘 안 나오게 되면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이 안 나오게 되니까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아이들 경우에는 집중력이 떨어져서 에이디에이치디처럼 막 정말 산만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학생인 경우에는 성적이 실제로 떨어진다고 해요. 어떤 환자분은 진짜 머쓱하게 웃으시면서 제가 어렸을 때 비염만 아니었으면 뭔가 큰 거 하나 잃었을 거라고 <laughs> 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 세 번째는 계속 입으로만 숨이 쉬게 되면 구강 구조가 계속 변하게 돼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턱이 자라고 계속 얼굴이 변하는데 턱이 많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무서워서 오는 분들도 가끔씩 계셔요. 아, 키 이야기 안 했다.
키도 안 커요?
네, 키도 안 커요. 왜냐하면 깊게 잠을 못 자니까 당연히 발달은 더 늦게 되죠. 그래서 비염이 되게 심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작은 경우가 많아요. 비염이 있고 키가 작은 아이들이 보약 같은 거 막 먹인다고 하시는데, 우선은 비염 치료부터 하고 잘 자고 집중을 잘하는 시기에 보약을 먹이면 훨씬 더 좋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참고사항입니다. <laughs>
성장기인데 약을 쓰고 막 이러면은 좀 약이 독해가지고 그럴까 봐.
아... 한방약은 정말 독한 게 하나도 없어요. 임산부도 드셔도 될 만큼 정말 순한 약이고요. 한방은 별게 아니에요. 식물의 뿌리, 줄기, 이파리를 달인 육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른들이 똑같은 약을 받고 똑같은 약을 썼을 때보다 훨씬 더 빨리 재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릴수록 더 빨리 치료가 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치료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낫지 않을까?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렸을 땐 비염이 심했었는데 중학생 땐 괜찮다가 근데 요즘 다시 심해졌어요 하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다시 안 좋아질 확률이 다른 사람보단 좀 많고요. 우리 아이가 나중에 크면서 좋아질지 아닐지를 모르니까 빨리 치료하시는 게 키나 성장이나 모든 면에서 좋겠죠. 소아 비염을 낫겠지 낫겠지 하면서 계속 방치하시는 경우가 있고, 또 나이가 들면서 괜찮아지겠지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나중에 정말 중요한 날 때, 예를 들면 수능 날 때 삐끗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방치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를 위해서도 또 부모님을 위해서도 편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열심히 치료하시기 바랍니다.